레이서입니다. 캡틴 레이서는 그냥 그대로 있고요. <coughs> 이건 캡틴 제트입니다. 캡틴 제트는 여기 뒤에 얼굴을 빼, 빼놓으시고요. 이건 캡틴 갤로임, 갤리온입니다. 이, 이걸 이렇게 논다, 돌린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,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빼놓으시면 됩니다. 그, 그리고 이건 마린, 캡틴 마린입니다. 마린은 이렇게 한, 이렇게 입을 위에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. 자, 이제 합체할게요. 이 팔을 이쪽에 꽂고요. 얼굴은 여기 중, 중간 딱 한 대에 꽂습니다. 그, 그 다음 캡틴 레이서는 여기에 꽂고요. 캡틴 마린은 이, 이쪽에 꼽아요. 그 다음 캐, 캐, 캡틴 트레일러는요, 여기 꼼, 꼼 다음 여기 이거 두 개는 이거, 이거는 여기에 꼽아요. 이렇게 꼽은 꽂으셨죠? 그 다음 또 이쪽에도 이렇게 주면 또 파워레인저 캡틴 포스 캡틴 킹 완료.